자, 삼 점 사 절에 함수의 증가와 감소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어, 함수 f가 개구간 a, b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했을 때 어, 이 a, b 안에 있는 모든 점 x에 대해서 f'x가 영보다 크다고 한다면 에프엑스는 이 열린 구간 a, b에서 증가함수이다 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어, 열린 구간 a, b의 내, 내에 있는 모든 점 x에 대해서 f'x가 영보다 작다라고 한다면 f는 열린 구간 a, b에서 감소함수다 라는 걸 보여보도록 합시다. 자, 증명은 평균값 정리를 사용할 건데 임의의 두 점 우리가 엑스 원과 엑스 투를 우리가 열린 구간 a, b에서 가지고 오도록 하죠. 그리고 엑스 원과 엑스 투의 크기가 엑스 원보다는 엑스 투가 더 크다라고 합시다. 여기서 우리가 f는 지금 엑스 원, 엑스 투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주어진 함수가 a, b에서 우리는 미분 가능하다고 했기 때문에 임의의 두 점에 대한 구간 엑스 원, 엑스 투, 그렇죠? 여기에서 우리는 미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당연히 어, 닫힌 구간 엑스 원, 엑스 투에서 우리는 연속 얘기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라고 했죠. 자, 여기서 다시 평균값 정리를 보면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이 엑스 원, 엑스 투라는 열린 구간 안에 C라는 한 점이 존재를 하게 돼요. F'C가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분의 에프엑스의 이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일 이놈을 만족하는 거죠. 자, 요게 평균값 정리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첫 번째 증명으로 들어가면, 자, 이 첫 번째 정리는 지금 모든 구간에서 f'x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얘를 우리가 f'c 곱하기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으로, 그쵸? 양변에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을 곱해서 정리하면 에프엑스 투 마이너스 에프엑스 원 이놈이 되는데, 자, 지금 요 부분이 영보다 큰 거고요. 당연히 엑스 원보다는 엑스 투가 더 크다고 했기 때문에 엑스 투 빼기 엑스 원도 영보다 큽니다. 따라서 전체적으로 에프엑스 투 마이너스 에프엑스 원도 영보다 크더라라는 거죠. 즉 다시 말하면 우리가 에프엑스 원보다 에프엑스 투가 더 크게 되는 형상이니까 우리가 f가 증가함수임을 볼 수 있죠. 반대로 두 번째는 f'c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텐데, 자, 이번에는 두 번째는 f prime x가 영보다 작은 거거든요. 그래서 얘가 음수이고 당연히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은 양수이기 때문에 음수 곱하기 양수이니까 이 전체 값은 음수가 됩니다. 즉 에프엑스 원보다 에프엑스 투가 더 작게 되죠. 즉 이때는 f가 감소함수이더라 라는 겁니다. 자, 증가 감소에 관한 예제를 보면, 자, 증가하는 구간과 감소하는 구간을 찾아보자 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필요한 것은 우리가 어, 즉 증가와 감소를 구별짓는 점인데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저, 어, 정점이나 아니면 특이점들이 되겠죠. 그래서 임계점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f prime x 이놈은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팔, 따라서 x 마이너스 사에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 되니까 얘가 영인 점을 찾으면, 그쵸? 당연히 뭐 특이점은 존재하지 않고요. 정점이, 그쵸? 사, 음, 어떤 점, 그쵸? 그 다음에 또 이, 어떤 점 이렇게 존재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증감표를 조사해 보는데 이, 그 다음에 사 이렇게 증감표를 보고 f prime x의 우리가 부호를 결정해 봅시다. 물론 이일 때와 사일 때는 영이 되고요. 이보다 작은 값, 즉 f prime x 요 함수에 이보다 작은 값을 집어넣게 되면 우리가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겠죠. 적당한 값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뭐 얘보다 이를, 이보다 작은 거니까 뭐 예를 들어 이를 집어넣어 보면 얘는 음수가 되고요. 얘도 음수가 되니까 음수 곱하기 음수니까 플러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부호를 결정해 주게 되겠죠. 따라서 에프엑스는 여기서 증가하고 감소하고 다시 증가하는 이런 식의 모양이 됩니다. 따라서 증가 구간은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이까지인데 어, 실제로 이까지, 이에서 이라는 점에서 우리가 미분이 가능하고 연속인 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까지도 포함시켜서 증가 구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사보다 큰 범위 내에서 우리는 증가하겠죠. 그리고 감소 구간은 지금 요 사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보다는 크거나, 크고, 크거나 같고 사보다는 작거나 같은 범위 내에서 감소하더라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자, 유리함수가 들어가 있네요. 에프엑스가 x 빼기 x분의 일에서 증가 구간과 감소 구간을 구해보자 라는 것인데, 물론 요 함수의 정의역은, 그쵸? 정의역은 x가 영이 아닌 실수입니다. 그쵸? 분모에 영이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정의역 자체에서 영이 빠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f prime x를 구하면 일 빼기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어, 플러스의 x의 제곱분의 일, 요게 되겠네요. 근데 x가 영이 아닌 실수니까 얘는 어떤 x를 집어넣어도, 그쵸? 지금 x가 영이 아닌 실수 전체에서 우리가 f prime x는 항상 영보다 크게 되겠죠. 즉 우리가, 우리가 f는 x가 영이 아닌 실수 전체에서 증가함수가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더라라는 거죠. 자, 두 번째 정리는 일계도 함수의 판정법인데 뭐 증명은 하진 않겠습니다. 증명은 하지 않겠지만 내용을 잘 보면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F가 C를 포함하는 구간 폐구간 A, B에서 연속이고 그 다음에 C, F, C에서 임계점이다라는 거죠. 임계점이니까 뭐 정점이라든가 아니면 특이점 이런 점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우리 예전에 페르마 정리를 보면 정점이나 특이점에서 우리는 극대나 극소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는 그것을 좀 더 더 명확하게 극대와 극소가 어떤 식으로 나타나면, 그렇죠? F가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으면 극대값, 극소값을 갖는지를 판별해 주는 건데, C보다 작은 X값에 대해서는 우리가 F'x가 양수이고, 즉 함수가 증가하고 있어요. 그리고 C보다 큰 범위에 대해서는 에프엑스, F'x가 음수니까 감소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 첫 번째 그림이 되는데 C를 기준으로 왼쪽에서는 증가하고 있으니까 F'x가 양수가 되는 거고요. 오른쪽에서는 어, 감소하고 있어서, 즉 F'x가 음수이니까 감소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요 순간, 그쵸? 요 순간에서 우리는 뭐 지금 그래프는 정점을 나타내는데 특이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정점을 나타내는 점에서 우리는 극대값이 나타나더라라는 거고, 반대로 어떤 임계점이라는 점, C가 임계점일 때 요 점을 기준으로 왼쪽에서는 함수가 감소하고요. 즉 F'x, F'x가 음수이고요. C보다 큰 데서는 F'x가 양수, 즉 증가한다는 거죠. 그래서 감소하다가 증가하면 요 점에서는 우리는 극소값을 갖더라라는 겁니다. 물론 극대와 극소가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임계점이 나타나, 나타나긴 하지만, 그렇죠? 왼쪽에서 증가하고 오른쪽에서 증가한다면 극값이 되지, 될 수가 없고요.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임계점이 되긴 하지만 우리가 왼쪽에서 감소하고 오른쪽에서 감소한다면 이 점에서는 극값이 나타날 수 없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것을 우리는 우리가 어, 일계도 함수 판정법, 즉 정점 또는 특이점을 찾아서 우리가, 우리가 좌우에서의 어, 함수의 증가 감소를 조사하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증가 감소뿐만 아니라 극값을 찾아보자라는 건데, F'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겠죠. 당연히 정점은 정점에 우리가 x값을 본다면 삼하고 마이너스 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특이점은 우리가 존재하지 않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증감표를 보면, 자, 정점이 되는 곳이 마이너스 일 그리고 삼 이렇게 존재하겠죠. 여기에 f prime x에 우리가 부호를 조사하는데, 물론 마이너스 일일 때와 삼일 때는 영이 되고요. 마이너스 일일 때는 우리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값을 여기다 집어넣게 되면 어, 음수, 음수가 될 테니까 전체 곱, 곱은 플러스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플러스. 그래서 에프엑스가 증가하고요. 다음에 감소하고요. 증가하겠죠. 따라서 증가하다가 감소했으니까 여기서 정점이 나타났으니까 여기서는 극대가 나타나고요. 감소하고 증가하니까 여기서는 극소가 나타나겠죠. 그래서 극대점은 우리가 지금 어, 마이너스 일, 어, 함수값을 계산해보면 삼분의 십칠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극대점은 마이너스 일, 삼분의 십칠, 극소점은 여기서 극소점은 우리가 삼, 어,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타나겠네요. 그래서 극대점과 극소점. 음. 두 번째 문제도 비슷하게 이번에 삼각함수가 들어왔는데 주어진 범위는 영부터 파이 사이에서만 생각합니다. f prime x가 일 마이너스 두 배의 코사인 x죠. 그래서 얘가 영인 점을 찾는 건데 당연히 우리가 코사인 x가 이분의 일이면서 x는 영부터 파이 사이인 거죠. 이때 x는 뭐밖에 존재하잖아요. 삼분의 파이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당연히 특이점은 없고요. 정점만 조사하게 되는데 삼분의 파이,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f prime x의 값 여기서 영이고요. 자, 삼분의 파이 값보다 작은 값을 집어넣게 되면, 그렇죠? 뭐 예를 들면 사분의 파이 이런 것을 집어넣게 계산하면 얘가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 삼분의 파이 값보다 큰 값을 집어넣으면 플러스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에프엑스는 여기서 감소하고 여기서도 증가하고, 따라서 여기서 극소가 나타나죠. 즉 x가 삼분의 파이에서 f의 삼분의 파이 값, 즉 어, 삼분의 파이 마이너스 여기다 삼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분의 삼이니까 루트 삼이 나오겠죠. 요놈이 뭐가 되더라? 극소값 얘가 되더라 라는 겁니다. 자, 어, 이 증가 감소를 이용해서 우리가 마지막 문제는 어떤 부등식을, 부등식이 참임을 보이자라는 건데, 이렇게 증가 감소를 통해서 부등식이 항상 참임을 보일 수 있어요. 근데 부등식의 어, 증명 방법은 뭐냐면 이 함수를 에프엑스를 우리가 일 더하기 x의 n제곱 다 넘겨와서 마이너스의 일 플러스 엔엑스 얘가 영보다 크다라는 걸 보여주면 되겠죠. 즉 얘를 넘겨와서 함수로 만들어주고 얘가 모든, 즉 x가 영보다 크고 n이 일보다 클 때, 그쵸? 이럴 때 항상 영보다 크다라는 걸 보여주면 이 부등식이 참임을 보여주는 거랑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에프엑스가, 그쵸? 이 주어진 에프엑스가 항상 영보다 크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우리가 뭘 보이냐? 얘가 항상 증가함수이다라는 걸 보여주면 돼요. 그래서 에프프라임 x를 구하게 되면 n 곱하기 일 플러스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건 영이고요. 엔엑스를 미분하면 n, 이게 되겠죠. 얘를 n으로 묶어주면 일 플러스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일 얘가 되는데 x는 양수이고요. 그리고 n은 일보다 크다라고 했거든요. 따라서 이 부분은 일보다 조금 더 큰 놈에다가 뭐 일보다는 크니까 어떤 제곱, 거듭제곱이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일보다 크게 돼요. 즉 다시 말하면 이 전체 값이 양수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거기다가 n을 곱해더라도 항상 우리는 뭐더라? 영보다 크다라는 걸 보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따라서 모든, 그렇죠? x가 영보다 큰 실수에 대하여 우리가 에프프라임 x가 영보다 크다라는 거죠. 즉 에프엑스는, 그렇죠? 영보다 큰 범위니까 뭐 영을 포함시켜도 상관없겠죠. 영까지, 아, 영까지 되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그렇죠? 우리는 에프엑스가 증가함수이다 라는 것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증가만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얘는 영보다 크다라는 걸 보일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이 부등식이 참이다 라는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 절의 내용입니다.